자, 백육십 번이야. 다음 값을 구하라고 하지. 자, 일, 이, 삼 번에 대한 로그 값을 계산할 건데 기본적으로 쓰이는 공식들을 옆에 쭉 한번 적어보면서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볼게. 자, 일단 일 번이야. 일 번에는 얼마? 로그의 이의 루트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삼분의 팔 마이너스의 로그 사의 이지. 자, 얘네를 계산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 우리는 로그 이의 루트 삼, 물론 루트 삼에서 삼의 이분의 일 앞으로 내려도 돼. 자, 근데 뭐 여기 루트 삼을 여기서 루트 삼 또 만들 수 있거든. 그래서 올려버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자, 무슨 말이냐면 얘는 로그의 루트 삼 그대로 두고 이 이분의 일을 올려버릴게. 이분의 일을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언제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n 곱하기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건 뭘로 쓸 수 있냐면 로그 a의 b의 n제곱 쓸 수 있지. 그래서 진수의 거듭제곱은 앞으로 뭐 내릴 수 있거나 또는 뭐 로그 앞에 있는 수라고 하는 건 진수의 거듭제곱으로 올릴 수 있어. 맞지? 뭐 순서 조금 다시 바꿔 적어보면 얘는 로그 a의 b의 n제곱은 얼마? n 로그 a의 b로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 가능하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라는 i를 올려버려. 올려가지고 우리는 뭐 로그 이의 얼마? 루트 삼분의 팔이고 루트가 쪼개지고 쪼개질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만들어지냐면 여기 뭐 루트 삼분의 루트 팔이 만들어질 거라고. 루트 팔은 또 뭐야? 이 루트 이잖아. 그래서 이 루트 이. 맞지? 마이너스 로그 사의 이지. 로그 사의 이는 다시 뭐 얘는 로그 사는 이의 제곱이고 맞지? 요거 이잖아. 그럼 우리는 뭐 또다시 로그 a의 b인데 각각에 대해서 n제곱 m제곱이면 얘는 어디? 밑으로, 얘는 뭐 분자로, 맞지? 위로 나오는 거지. 즉 n하고 m이 n은 분모로 n은 분모로 m은 분자로, 즉 밑은 밑으로 위는 위로 나오는 거지. 여기에 로그 a의 b로 나오는 거지. 됐어? 그래서 각각을 좀 정리해보면 얘는 로그 이의 루트 삼인데 더하기 로그 이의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고 얘가 앞으로 나오면 앞으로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이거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잖아. 로그 이의 이는 우리가 뭐 로그 a의 a는 밑과 진수가 일치하면 밑과 진수가 일치하면 뭐 얘는 일로 쓸 수 있다고. 맞지? 그래서 뭐 얘가 일로 사라지겠지. 맞지? 자, 그러면 우리는 뭐 진수끼리 합, 뭐 로그끼리 합은 진수끼리 곱이지. 그래서 여기 로그의 합은 진수끼리 곱을 할 거니까 로그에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 하고 뒤에 뭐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을 거고 루트 삼 자체가 약분이 될 거 아니야. 약분되면 이 루트 이 남지. 그래서 로그 이의 얼마? 이 루트 이가 남을 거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맞지? 자, 그러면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걸 조금 바꿔보면 우리 뭐 옆에서 맞지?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건 이 루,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건 이의 일 제곱 곱하기 루트 이, 즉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거든. 정리하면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야. 그래서 로그 이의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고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위에 있던 지수는 앞으로 내려가는 게 가능하지. 그래서 이분의 삼의 로그 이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로그 이의 이는 다시 뭐 일로 처리가 가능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돼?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얼마? 이분의 이가 되니까 답은 일이라고. 그래서 첫 번째 건 얼마? 일이라는 거지. 됐지? 자, 두 번째 거야. 두 번째 거는 얼마? 여기 로그 삼의 얼마? 이십칠분의 오제곱근 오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 로그 삼의 구분의 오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 로그 삼의 구라는 거지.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각각 하나씩 뭐 좀 처리를 한번 해보자. 그렇지? 하나씩 처리를 해보자. 자, 일단 봐야 되는 게 오제곱근이 보이지? 그럼 오제곱근을 앞으로 오분의 일로 묶어내는 것도 가능한데 여기도 오분의 일이잖아. 그럼 오제곱근을 위로 올려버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로그 삼의 오제곱근의 오에 이십칠이고 여기는 마이너스를 두고 오분의 일 위로 올려버려. 위로 올려버리면 뭐 로그 삼의 오제곱근의 오이고 전체 뭐 밑에 오제곱근의 구로 오제곱근을 올려버린 다음에 뭐 앞으로 쪼개는 게 가능하지. 분모 분자로. 다음 마이너스에 오분의 일이 다시 올라갈 수 있겠지. 로그 삼의 구의 오분의 일 제곱인데 구의 오분의 일 제곱은 다시 뭐 오제곱근으로 내려오겠지. 오제곱근의 구로. 맞지? 그럼 이렇게 적힐 거고, 적혔을 때 우리는 뭐 분지 뭐 로그의 차, 로그의 차지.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이지. 로그 삼의 오제곱근의 오에다가 이십칠 나누기, 맞지? 오제곱근의 구에다가 오제곱근의 오에다가 나누기 오제곱근의 구라는 거지. 그러면 로그 삼의 얼마? 오제곱근의 오에다가 이십칠 곱하기 오제곱근의 오에 오제곱근의 구 곱하기 오제곱근의 구분의 일이라고. 그러니까 약분이 되지. 이렇게 약분되고 또 어디? 이렇게 약분되지. 그럼 얼마? 이십칠분의 일만 남겠네. 맞지? 로그 삼의 얼마? 이십칠분의 일. 이십칠은 다시 뭐로 쓸 수 있어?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에다가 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세제곱 쓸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의 로그 삼의 삼이 되어서 다시 뭐 로그 삼의 삼은 일이 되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맞지? 두 번째 건 마이너스 삼. 자, 삼 번이야. 삼 번에서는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삼십이 더하기 로그 이분의 일에 사분의 삼 더하기 로그 사에 삼십육이지. 그럼 로그에 로그가 있으니까 안에 있는 진수부터 조금 처리한 다음에 로그 값을 넣는 게 편하겠지. 그래서 로그 이에 삼십이 더하기 로그 이분의 일에 얼마? 사분의 삼 더하기 로그 사에 삼십육을 좀 처리해보자고. 됐지? 자, 로그 이에 삼십이라고 하는 건 로그 이에 이에 다섯 제곱이지. 맞지? 그 다음 로그 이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이가 사분의 삼이고 플러스 로그 사의 삼십육이니까 얘는 각각 이로 바꾸면 로그 이의 제곱이니까 제곱으로 위에 삼십육 역시도 바꿀 수 있지. 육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이 경우 앞에 있던 위에 있던 오라고 하는 게 내려올 수 있지. 오라고 하는 게 앞으로 내려오면서 로그 앞으로 내려오는 게 가능하지. 오 로그 이의 이에다가 밑에 있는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내려 앞으로 나오는 게 가능하지. 마이너스 일이고 위에 일 있던 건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앞으로 마이너스 지수가 이렇게 뭐 마이너스로 나올 수 있는 게 가능해. 로그 이의 사분의 삼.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경우는 각각의 뭐 지수 제곱, 밑에 지수 제곱, 진수의 지수 제곱이 각각 앞으로 나오지. 뭐 분모와 분자로. 분모 분자로 나오니까 이분의 이가 되고 로그 이의 육이 될 거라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이는 다시 싹 사라지겠지. 일로. 정리하면은 로그 이의 이 역시도 얼마? 일이 될 거고. 그래서 계산하면 오 마이너스에 로그 이의 사분의 삼 플러스에 로그 이의 육이라는 거지. 그러면 오른쪽만 계산하면 되잖아. 오른쪽. 그럼 오에 마이너스 지수는 로그 이의 얼마? 사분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맞지? 그 다음 플러스에 로그 이의 육이니까 각각 이제 좀 처리해보면 얘는 오 더하기 로그 이의 사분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분모 분자 역수지. 그래서 삼분의 사로 바꿔버리면 되고 그 다음 뭐 더하기 로그 이의 육이지. 그럼 오 더하기 로그 이의 삼분의 사 곱하기 육으로 진수끼리 곱해버리면 되지. 로그의 합은. 그럼 약분이 되니까 삼하고 육 하면 이잖아. 그럼 이, 사, 팔 되겠지. 그래서 오 더하기 로그 이의 팔이라고. 맞지? 팔은 다시 뭐 이의 세제곱이지. 얘는 오 더하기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이고 삼이 앞으로 나오는 게 가능하지. 오 로그 이의 삼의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는 다시 일이 될 거고. 맞지? 그래서 얼마? 오 더하기 삼이 되어서 팔이 된다고. 맞지? 팔. 결과치로 팔이 되고, 맞지? 오 더하기 삼은 팔이야. 그럼 안에 있는 요 알맹이가 얼마? 오 더하기 삼이라는 거야. 그러면 로그 이에 얼마? 오 더하기 삼일 거고, 그럼 얘는 로그 이의 팔. 그래서 앞에서 했듯이 다시 로그 이의 팔은 이의 세제곱이 되고 삼이 앞으로 나오겠지. 앞으로 나오니까 얼마? 삼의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는 얼마? 일이 되지. 결과치로 얼마? 얘는 삼이 된다고. 됐어? 그래서 삼 번에 얼마? 결과치는 삼이 된다라는 거지. 됐나? 됐지? 쭉 한번 다 계산해봤는데 손 연습은 너네한테 좀 뭐 숙달이 되도록 만드는 게 포인트야. 됐지? 됐지? 끝.